안녕하세요 여러분, 차트 속에 파묻혀 사는 차트두더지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 클릭하신 이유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첫째, 이미 현재 이 에이치중공업을 들고 계신데 아니 이거 언제 가냐, 왜 이리 답답하냐 하면서 들어오신 분. 둘째, 지금 살까 말까 고민하시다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보나 궁금해서 들어오신 분 맞으셨죠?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단순히 제가 기업 소개만 하는 게 아니고요, 외국인 기관이 어디서 어떻게 들어왔는지 차트도 살펴보면서 돈의 흔적을 직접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대응 방안까지 전부 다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혹시나 중간에 영상을 스킵하시거나 대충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단순히 아쉬운 정도가 아니고 중요한 부분을 놓치신다면 진짜 돈으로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왜 주목받는지 핵심부터 제가 차근차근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마스가 혜택입니다. 미국이 지금 삼천오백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백팔십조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조선업을 다시 살리겠다고 나섰습니다. 쉽게 말하면 미국이 자기네 조선소를 새로 짓고 선박 건조 생태계를 다시 세우겠다는 거예요. 근데 미국은 대형 선박이나 특수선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한국 조선사들과 손잡을 수밖에 없죠. 특히 에이치제이중공업은 특히 군함, 해군 특수선 같은 고난도 조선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 마스가 혜택 프로젝트에 직접적인 수혜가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둘째, 방산 조선 부문 수익성 개선입니다. 예전에는 이 군함이나 잠수함 같은 방산 매출 비중이 크지 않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군함 같은 특수선은 단가가 굉장히 높고 납품 주기도 길어서 안정적인 매출원이 되고 있죠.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가진 특수선 기술력은 업계에서도 정말 인정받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배만 만드는 게 아니라 방산 성장주로서의 모멘텀까지 동시에 잡은 겁니다. 자, 셋째, 건설 부문 안정성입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 하면 조선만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건설 쪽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여러분. 공항, 철도, 항만, 병원 같은 대형 프로젝트 경험이 굉장히 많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조선 쪽이 흔들려도 건설 쪽에서 꾸준히 돈이 들어와 주기 때문에 회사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다른 조선사들과는 차별화되는 엄청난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넷째, 리스크입니다. 이 회사가 무조건 덩치 큰 프로젝트에만 목숨 걸지 않아요, 여러분. 짧고 확실한 정비사업, 안정적인 매출이 보장되는 프로젝트 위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한방 크게 터트리려다가 쫄딱 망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돈이 되는 그런 길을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경영 전략으로 굉장히 상당히 건강한 접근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다섯째, valuation 매력입니다.
건설의 안정성과 조선 방산의 성장성을 동시에 갖춘 회사, 이거 정말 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아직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어서 저평가 구간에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매력입니다. 오히려 중장기적으로 구조적 수혜가 올 수밖에 없는 포지션에 서 있는 그런 HJ중공업 그런 회사다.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오, 이 회사 괜찮네 생각 드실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주식은 스토리만 좋다고 주가가 오르는 게 절대 아니죠. 좋은 회사인데도 주가가 가지 않는 경우 저희 정말 많이 너무 많이 봤죠. 반대로 이름도 정말 생소한데 외국인과 기관이 사니까 주가가 갑자기 훅 치고 올라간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결국 중요한 건 돈입니다. 이 돈이 들어왔느냐 들어오지 않았느냐입니다. 그러면 현재 지금 HJ중공업은 돈이 들어왔을까요? 안 들어왔을까요? 아니면 아직 준비 중인 걸까요? 그 답을 제가 지금부터 바로 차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차트 들어가기 전에 제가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릴게요. 제가 외국인 기관 돈의 흐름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모르시는 경우도 많고 이게 뭔가 싶어서 타이밍 잡기도 힘드신 경우가 굉장히 많으십니다. 다들 출근도 하셔야 하고 가정에 집중도 하셔야 되고 일일이 뉴스 챙겨보기 너무 힘든 게 현실이죠. 하지만 주식은 결국 이걸 실시간으로 잡지 못하면 좋은 종목을 들고도 굉장히 손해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백 퍼센트 무료 개인 투자자의 꿀통 정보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외국인 수급, 단기 매매 포인트, 실제 수익난 단기 급등주 리스트까지 매일 아침 빠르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 이 텔레그램 방 구월 전체 누적 현황 보이시나요? 제가 아무리 외국인 기관, 돈의 흐름, 어려운 말씀 드리면서 전문적으로 설명을 드려도 결국은 다들 수익 때문에 주식을 하는 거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 들어오셔서 보시기만 하셔도 되고, 만약에 너무 못 믿으시겠으면 한 주씩만 일주일 정도만 따라와 보시면 커피값 정도 벌리실 거예요. 그러면 몸소 느끼실 겁니다. 아, 내가 그동안 놓치고 기회를 버리고 있었구나. 늦지 않았구나. 여러분, 늦지 않으셨습니다. 참여 원하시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숫자 일입니다, 여러분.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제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영상 설명란 보시거나 댓글 보시면 링크 들어가셔서 참여 원하신다고만 해주시면 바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남들은 이미 여기 들어오셔서 대응하고 계신데 나만 놓치면 계속 손해보고 가시는 겁니다. 주주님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빠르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 진짜라는 거 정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HJ중공업 차트를 일월부터 현재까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월부터 칠월까지는 솔직히 좀 답답한 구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천오백 원에서 팔천오백 원 사이 딱 박스권에 갇혀 있었죠. 주가가 위로도 못 가고 아래로도 못 가고 육 개월 넘게 옆으로만 기어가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이럴 때는 많은 분들이 지쳐서 관심을 끊어버리곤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긴 횡보 구간이 사실은 에너지 충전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다가 칠월 말 드디어 변화가 옵니다. 칠월 이십이일과 이십팔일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합니다. 이때부터 여기 차트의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빠르게 위로 치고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팔월 들어서는 상승 속도가 더 가파라집니다. 불과 이 주 만에 주가가 칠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 원가에 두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이런 단기간 급등은 개인 투자자 힘만으로는 안 나옵니다. 기관이나 세력, 즉 큰 손님들이 들어왔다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주가는 직선으로만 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팔월 중순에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잠깐 쉬어가는 구간이었는데 중요한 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여전히 정배열을 유지했다는 겁니다. 즉 상승 추세는 꺾이지 않고 눌림목만 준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월 들어 진짜 폭발력이 나왔습니다. 구월 이일 만 육천 원을 뚫으면서 본격적인 불꽃이 붙었고 단 일주일 만에 주가가 이만 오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어서 구월 십일에는 장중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이라는 신고가를 찍었죠. 올해 일월 최저점이 오천오백사십 원이었습니다. 팔 개월 만에 무려 여섯 배, 여섯 배나 상승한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시장 전체에서 손꼽히는 대세 상승 종목이 된 겁니다, 여러분. 다만 신고가 이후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구월 중순 이후 주가가 이만 칠천 원대까지 내려왔고 지금도 이십일선 부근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거래량을 보시면 급락이 아니라 매물이 자연스럽게 소화되는 모습에 가깝습니다. 한마디로 급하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쉬어가는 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일월에서 칠월까지 긴 박스권 횡보, 팔월 돌파와 급등, 구월에는 신고가 랠리 후 조정이라는 전형적인 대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있지만 큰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게 정말 핵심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기업 스토리와 차트까지 다 보셨습니다. 이제 목표가와 손절가 설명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이런 정보들 언제까지 일일이 검색하시고 혼자 공부하시다가 흐름과 타이밍 놓치셔서 고점에 물리시고 아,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다 결국 들어가지도 못하시고 후회하시는 이런 반복 지겨우시지 않으신가요? 이런 제가 아침에 삼 분 정도만 투자하셔도 수익 보실 수 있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백 퍼센트 무료 이 개인 투자자의 꿀통 정보 텔레그램 방인데요. 제가 운영하는 이 방에서는요, 외국인 수급, 단기 매매 포인트, 단기 급등주 리스트, 실제 수익률까지 매일 아침 빠르게 정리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아침마다 바쁘셔서 뉴스 챙기기 너무 어려우신 거 저도 알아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 그냥 들어오셔서 보시기만 하셔도 됩니다. 무료기 때문에 손해보실 일이 전혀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이런 뉴스만 드리냐? 아닙니다. 결국 이 방송을 시청하고 종목 공부를 하신다는 건, 주식을 하신다는 건, 즉 돈을 벌고 싶으시다는 겁니다. 그 마음 너무 저도 잘 알고 있고요. 화면에 보여드리는 수익률들 보이시나요?
이게 월초에 들어오셨다면 지금 시청자분의 수익이실 겁니다. 하지만 당연히 저도 사람인지라 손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손실을 제외하고 난 이 수익률 보이시나요? 시청자 여러분, 늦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이 수익 여러분이 가지고 가고 싶으시면 상단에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 숫자 일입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거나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제가 링크 따로 걸어 두었습니다. 거기에 참여합니다라고 링크 접속해 주셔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바로 입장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월 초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 수익률 챙기고 있는데 지금 시청자분만 놓치면 많이 억울하시지 않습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이제 단순한 건설사가 아닙니다. 마스가 프로젝트, 방산, 조선 성장, 건설의 안정성, 그리고 외국인 기관 매집까지 이 네 박자가 맞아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미 이 차트에서도 뚜렷한 신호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삼만 팔천 원, 손절가는 만 칠천오백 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저는 차트 두더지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